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불편함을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아이디어가 더해진 상품들이 우리의 생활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정주부였던 이금선씨는 삼 년 전 창업에 성공해 올해부터는 러시아와 독일 등으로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일 인용 배드민턴 기구를 개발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셔틀콕이 낚싯줄에 달려 있어서 라켓으로 셔틀콕을 치면 되돌아옵니다. 격렬하게 운동을 해도 기구가 움직이지 않도록 지지대의 중심점을 잡는 것과 낚싯줄이 연결된 부분이 셔틀콕의 탄성을 최대한 살리도록 하는 것이 기술입니다.
예, 배드민턴을 이제 치고 싶은데 꼭 누군가가 같이 해야 되고 또 같이 하자 그러면 자기는 잘 치고 나는 못 치면 아 재미없다고 잘 치는 사람은 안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방법들을 생각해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엘이디를 이용해서 문자를 표현하는 홍보용 장치입니다.
문장을 편집하는 셀렉트 버튼이 그 디자인은
열여섯 개의 작은 엘이디가 한 줄로 놓여 있는데 일 초 동안 백이십팔 번의 신호로 바뀌면서 글자를 만들어냅니다. 사람이 인식할 수 없을 만큼의 짧은 시간 안에 정지된 것을 움직이면 이어져 보이는 잔상 효과를 이용한 것입니다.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반영한 티셔츠에는 목 부분에 와이어가 있어 주머니에 지갑이나 스마트폰을 넣어도 처지지 않게 제작됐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가지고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 불편한 점들을 그냥 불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리한 제품을 만들었을까, 아니면 고민을 하게 되면은 결국 거기에서 어, 특화된 아이디어가 나오고.
불편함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부가가치가 높은 아이디어 제품으로 탄생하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